송도 지웰 푸르지오시티 칠십오 에이 타입입니다. 여기는 신발장이고요. 그리고 이쪽은 여기도 신발장입니다. 신발장이랑 뭐 우산, 골프백 같은 거 넣으시면 되실 크기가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반대쪽은 전신 거울이 있고요. 이쪽이 작은 방입니다. 이쪽은 거실 남향부고요. 거실이 생각보다 넓습니다. 이쪽은 주방이고 냉장고는 없고요. 냉장고 넣을 수 있는 자리가 이렇게 마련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이쪽은 세탁기 넣을 수 있는 세탁 공간이 이렇게 마련되어 있습니다. 이쪽에도 창문이 있어가지고 뭐 빨래 같은 걸 돌리셔도 뭐 눅눅하지 않으실 것 같고, 뷰가 센트럴파크 보이는 뷰라서 굉장히 멋있네요. 그리고 이쪽이 안방입니다. 안방 역시 남향을 바라보고 있고 크기는 그렇게 크진 않아요. 안방 크기가 그렇게 크진 않지만 그래도 넉넉하게 뭐 킹사이즈 침대 넣으시고 각종 기타적인 가구를 넣으실 수 있는 공간 정도는 되실 것 같고, 그리고 이쪽에 드레스룸입니다. 그리고 저는 여기 오피스텔의 장점은 화장실인 것 같아요. 화장실이 되게 잘 되어 있더라고요. 고급스럽게 잘 되어 있습니다. 이쪽은 건식으로 되어 있고, 그리고 이쪽에 습식으로 되어 있습니다. 화장실이. 이 오피스텔의 아쉬운 점은 방이 두 개밖에 없다는 거. 그래가지고 신혼부부 또는 아이가 조금 작은 자녀분만 가능하실 것 같고요. 그리고 여기는 안방에 화장실이 없어요. 그게 참 아쉬운 단점인 것 같습니다. 이렇게 오늘 칠십오 에이 타입 리뷰 도와드렸고, 또 다음 평형도 리뷰 도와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